오늘은 우리 교육청이 이천이십삼 년도 아홉 번째 기자회견으로 세종시 교육청 이천이십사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본 예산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의 세수 악화로 전국의 모든 교육청이 재정 운영에 어려운 상황을 맞고 있다는 것은 여러 차례 보도를 통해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러한 어려운 재정, 재정 상황에서 우리 교육청은 허리띠를 졸라매는 심정으로 예산을 검토했고, 선택과 집중을 통해 정책 사업 등을 조정하면서 멈추지 않는 세종교육과 우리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위해 예산 편성에 노력했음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우리 교육청은 보통 교부금 감소에 대응해 안정화 기금을 일부 활용하여 전년 대비 사 점 이 퍼센트인 사백사십칠억 원을 증액한 일조 천육십이억 원의 이천이십사 년도 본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보통 교부금이 전년 대비 십 퍼센트인 천백육억 원 감소한 데 대응하여 교육재정 안정화 기금 등 천육백육억 원을 활용하여 맞춤형 교육, 교육환경, 교육복지, 교육생태계, 교육자치, 행정의 오 대 정책 과제를 안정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예산 편성에 더욱 중점을 두었습니다. 또한 이전 수입의 대폭 감소와 인건비, 물가 상승 등에 따른 경상지출의 자연 증가로 인한 열악한 재정 여건 속에서도 예산 심사를 강화하여 재정 건전성과 책무성을 높이고자 노력하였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도 본예산은 현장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여 정책사업 정비, 목적사업비 최소화 후 학교 운영비 통합교부 확대 등 학교 자율성 확대와 업무 경감을 통해 교육활동 중심의 학교로 나아갈 수 있는 방향으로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먼저 세입 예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앙정부 이전 수입과 지방자치단체 이전 수입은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인 천백육십이억 원이 감소한 구천삼백팔십사억 원을 편성하였고, 예금이자 수입과 사용료 수입 등 자체 수입은 이십이억 원을 반영했습니다. 전년도 예열금인 기타 수입은 이천이십삼 년도 정리 출연과 적극적인 재정집행을 통해 순세계 잉여금을 최소화하여 전년도와 같은 오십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보통교부금의 대폭적인 감소로 교육재정안정화기금 등 내부거래 전입금을 천육백육억 원 편성하여 핵심 사업이 차질 없이 이행되도록 했습니다. 이어 세출 예산에 대해 분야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래교육이 추구하는 개별화 다양화를 위해 개인 맞춤형 교육에 걸맞는 내용과 방법으로 우리 아이들이 누구나 사회에서 꼭 필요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다 함께 성장하는 맞춤형 교육에 이백사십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미래를 변화를 이끄는 유초, 중고, 특수, 세종 창의적 교육과정에 육십구억 원을 반영하고 온세종 일보 통합과 기초학력 보장 및 단계별 맞춤형 학습 지원 등 모두의 성장을 위한 책임교육에 이십삼억 원을 편성했으며 과학, 수학, 창의 유학교육 내실화, 문화, 체육, 예술교육 활성화 등 진로 역량을 키우는 맞춤 교육을 위해 백사십팔억 원을 반영했습니다. 두 번째, 교육의 디지털 전환과 지속가능 발전을 위해 미래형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 새로운 교육적 가치를 창출하여 세종의 학생들이 생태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미래를 열어가는 교육 환경에 백구십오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공과대 대업이 되는 세종 꿈마루 운영, 학생 맞춤형 수업을 위한 디지털 학습 환경 조성 등의 교육의 질을 높이는 미래 교육 환경 구축에 백이십삼억 원을 반영하고 함께 이루어가는 세종 미래교육과 학교 자치로 만들어가는 세종 미래학교 등 학습자가 삶을 주도하는 세종 미래교육을 위해 이십사억 원을 편성하였으며 생태, 지속가능 발전교육, 미래를 열어가는 세계시민교육, 상호 존중과 협력의 민주시민교육 등 연대하고 실천하는 시민교육에 사십팔억 원을 반영했습니다. 세 번째, 모든 학습자에 대한 촘촘한 교육기본권 보장과 함께 교직원에 대한 안정적인 복지 지원 등을 통해 학습권을 보장하는 교육복지에 육백이십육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장애 특성별 맞춤형 지원, 다문화 학생 지원, 지역 간 균형 발전을 위한 읍면지역 학생 지원 등 누구나 소외되지 않고 다양한 배움을 누릴 수 있도록 촘촘한 맞춤형 교육복지를 위해 구십이억 원을 반영하고 보편적 교육복지 내실화, 사회적 배려 깊은 지원 강화, 학생 중심 맞춤형 늘봄 학교 등 모두가 행복한 교육복지에 오백칠억 원을 편성하는 한편 교육권과 학습권 보장을 위한 교육활동 보호 강화, 학생 성장 중심 교육을 위한 교원 역량 강화 등의 존중받는 교육활동 보장을 위해 이십칠억 원을 반영했습니다. 네 번째, 교육 공동체 모두의 인간다운 삶이 공적인 지원 체계 안에서 보장받을 수 있도록 삶의 질을 높이는 교육 생태계 조성에 칠백구십삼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학교 안전교육 내실화, 학생 건강증진, 질 높은 급식, 학교 시설 안정성 확보 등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를 위해 칠백사십팔억 원을 배상하고 관계중심 생활교육 실천과 사회중재 갈등 해결을 통한 관계회복 지원, 학업 중단 예방 등 존중과 배려의 학생 생활을 위해 삼십삼억 원을 반영하였으며 지역사회 교육 기능을 확장하는 마을교육 공동체, 삶의 가치를 높이는 평생교육 등 배움이 풍요로운 학습도시 세종을 위해 십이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다섯 번째, 교육, 경제, 사회, 문화 전 영역에서 시민들의 참여를 통해 세종교육이 지향하는 진정한 교육자치를 실현하기 위해 시민과 함께하는 교육자치 교육행정에 칠십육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토론과 숙의의 상향식 교육정책 발굴과 현장 중심의 연구문화 활성화 등 참여와 협력의 교육자치 강화에 육억 원을 반영하고 학생 시민을 키우는 학생자치활동과 교육활동 중심 학교를 위한 학교 교육과정 지원 등 교육 주체가 일궈가는 학교 자치에 이십사억 원을 편성했으며 미래교육 변화에 대응하는 인사정책 운영과 학교 현장 지원 중심의 재정 운영 강화 등 현장 중심 교육행정을 위해 사십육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의 안정적 운영을 위한 경직성 경비와 국가 책임교육 돌봄 강화, 디지털 교육 혁신에 따른 맞춤형 교육 확대 등 정부 정책 연계를 위해 구천백삼십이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먼저 경직성 경비로 인건비 육천사백오십칠억 원, 학교 및 기관 운영비 천백팔억 원, 학교 등 교육기관 설립비 천육십육억 원 등 모두 팔천팔백십이억 원을 책정하고 교육정보화 여건 개선과 교육행정 지원 등에 이백이십삼억 원을 반영하는 한편 디지털 기반 교육혁신을 통한 개별 맞춤형 교육, 국가가 책임지는 교육 돌봄, 창의, 자유 창의에 기반한 교육환경 조성 등 중앙정부 정책을 연계하는 데 구십칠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세수 악화로 인해 지방교육재정 여건의 어려움 속에서도 학교의 교육활동을 지원하는 교육청이라는 큰 방향과 함께 세종교육은 멈추지 않아야 된다는 의지를 갖고 가용재원을 더욱 효율적으로 운영해 효과성을 높이고 성과가 극대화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만 향후 대규모 재정이 투입되는 유보통합 등의, 유보통합 등의 국가 시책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정부의 적극적인 투자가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모두가 특별해지는 세종교육이 꼭 실현되도록 교육청의 모든 부서가 상호 협력하여 학생 한 명 한 명의 미래를 소중하게 뒷받침해 줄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가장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이 세수 감소가 이게 한 해에 끝나는 부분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발생했을 경우 멈추지 않는 세종교육, 지금까지 세종이 경, 공교육의 좋은 모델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해왔는데 그 사업들이 계속 유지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을 어떻게 재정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세종시가 저 세종시 특별법에 의해서 그 보정액이라는 제도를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는 지금 저희가 매년 한 평균적으로 한 육백억을 받는 형태로 지금 유지를 해왔거든요. 그게 올해가 그게 만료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년도부터 그 개정 작업을 그 국회의원실 통해서 시하고 같이 협조를 해서 해왔고요. 지금 국회에 지금 오월 연말까지 그게 통과되게 된다 그러면 저희가 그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이천삼십 년까지 확보하는 걸로 지금 칠 년 연장하는 안을 제출을 했는데 국회 논의 과정 속에서 어떤 결과를 나오겠, 나오겠지만 그 안이 좀 통과가 된다 그러면 보정액 확보를 일부 함으로써 저희가 재정 확보를 한 중기적으로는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제 사실은 정부의 세수가 너무 들쭉날쭉을 하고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은 내국세 비율의 이십 점 칠구를 연동하게 돼 있는데 그 추계조차도 정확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한때는 너무 많다고 했는데 지금은 많이 줄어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교육부나 그다음에 전국 시도교육청은 아마 저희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내국세 비율의 일정 비율을 다시 한번 현재 교육 투자를 지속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에 대해서 건의를 통해서 실제적인 이 상황이 어려울 수 있을수록 교육에 더 많이 투자를 해야 된다는 그런 시-, 신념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건의하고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유보 통합 사업은 시도교육청으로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까지의 시와 그 적극적으로 협력을 해서 사업을 하고 있고, 첫 번째 이천이십사 년도까지의 목, 목표는 이제 어린이집하고 시야, 저 유치원하고 다양하게 지금 그 격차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에서 이제 교육과정의 격차나 기타 이제 다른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좀 더 그 이해관계를 좁히면서 이해관계에 대한 부분에 대한 사업들을 하고 있고요. 내년도에도 또 동일하게 그런 사업을 하기 위해서 각종 연수를 공동으로 하거나 그래서 대규모 예산이 필요하지 않는 사업을 위주, 위주로 해서 지금 한 육천만 원 정도는 그 해당 부서에서 예산을 편성해서 지금 교육원과 같이 하고 있고요. 그 유보 통합과 관련해서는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누리과정 사태가 다시 재현되지 않도록 유보 통합이라는 국가적인 정-, 국정과제라 그러면 추가적으로 투입되는 재원에 대해서는 국고가 되든지 어떤 다른 재원 방안에 대해서는 확고하게 정부가 제시를 해야 되는데 그걸 제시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우려를 좀 말씀드린 거고, 꼭 정부에 그 제도 개선 요구를 해서 그 국고의 확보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교육발전 특구 관련해서는 시하고 실무협의를 계속 진행해 왔고요. 올해부터 이제 아마 그 확정된 그 계획안이 발표가 안 돼서 연구 용역부터 수행을 해서 내년도 상반기 지나고 나서 그 해당 그 연구 용역이 나오면 교육발전 특구에 관련된 사업들이 저희가 협의, 협의를 해서 진행할 예정이라고 말씀드립니다.